Uh-huh. Yeah. It's your man. twenty-four, twenty-six, girl. Yeah. My life like a
어, 누워뜨기 해볼 거예요. 네. 자, 누워뜨기 할 손을 Y자로 벌려. 첫 번째로 손을 팔을 Y자로 벌리시는 거예요. 그리고 호흡은 저희 몸에는 폐라는 이 공기주머니가 있는데 가득 들여 마셔서 가득 채워주시는 거예요. 그래야지 상체가 잘 뜨거든요. 그래서 Y자로 해주신 다음에 편하게 누워주시면 돼요. 편하게 버티고 누워볼게요. 편안하게. 네. 자, 팔 끝나고 몸 이제 호흡 잘 참으셨어요? 그럼 빠르게 내뱉고 다시 폐 공기 안 집어넣으신 것 같은데.
숨 참고 있는데요.
네. 자, 호흡, 호흡에, 그 호흡이 안 될 거 아니야. 참고만 있으니까.
네네.
호흡을 어떻게 하냐. 내뱉을 땐 빠르게 내뱉는 거예요. 음. 이 내뱉는 시간이 오래, 오래되면 될수록 이제 물에 가라앉는 거거든요. 네. Y자로 누워서 체력 소모를 최대한 줄여줘야지 구조대가 올 때까지 생명, 세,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 Y자로 힘 뺀 상태로 체력 소비를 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.
아하. 생존 수영 배워서 안전한 물놀이를 합시다.
하는 나는 아쿠아맨. Hey, uh, hey, uh, hey, uh, I'm rolling in the deep inside of you.
네.
너의 깜깜해.
감사합니다.